이번에 또 보실 거는요, 15페이지인데요. 자, 15페이지에서는요, 표정 찾아내기입니다. 표정 찾아내기. 자, 표정 찾아내기에서는요, 네, 표정이 사람이 개발하는 거거든요. 물론 요즘에는 다들 이제 표정이 많이, 많이 있으시잖아요. 예, 표정이 없는 사람이 가끔 있어요. 예, 근데 그런 사람은 개발을 해야 되고, 보통 사람은 웬만하면 다 표정이 있어요. 웃어보세요. 울어보세요. 예, 화내보세요. 네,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. 예, 그런 것들처럼 여러분들에게 있는 표정들을 이제 내가 익숙한 표정들을 잘 찾아내시면 됩니다. 그래서 15페이지에 보시면, 예, 웃다, 웃다, 울다, 어허허. 예, 그리고 귀엽다, 아깝다, 뭐 화나다, 얕보다. 근데 이게 차이가 있습니다. 수화에서의 표정과 우리가 알고 있는 표정은 여기를 생각하거든요. 여기. 그래서 웃어, 울어, 눈을 크게 떠, 뭐 이런 걸 한다면 이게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데요. 수화에서는 손이 중요합니다. 네. 그래서 손이, 예, 웃어, 울어, 뭐 이런 식으로 손가락 귀여운 표정. 그럼 귀여운 표정 어떻게 짓는가? 이렇게 해줘야 되는가? 귀여운 표정. 그러면 손이 들어가야 됩니다. 예, <laughs> 막 지금 뭐 이런 식으로 손이 들어가주면, 아, 얼굴 표정으로 표정을 짓는 게 아니구나. 이게 아니라 손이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, 예, 예, 이렇게 있느냐에 따라 이게, 예, 우리 혹시 그 스티커 사진 찍을 때 옛날에 막 깻잎 머리 뭐 하고 막 이런 하거나 이제 요즘에도 그렇게 찍나? 제가 젊을 때 한창 얼굴 갸름해 보이게 한다고 이렇게 사진 찍고, <laughs> 예, 예, 이렇게 얼굴이 동그란데 <laughs> 이렇게 사진 찍고, 예, 그리고 뭐 깻잎 이렇게 찍고, 뭐 남자들 같은 경우에 이렇게 뭐 찍고, 뭐 하여튼 뭐 그런 게 있었어요. 하여튼, 예, 그런 것처럼, 예. 혹은 요즘에 뭐 저희 애들도 막 뭐 이렇게 찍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예. 이런 게, 예, 멋있는 표정 <laughs> 막 이렇게 하는데, 예, 이런 게 뭐냐면, 예, 얼굴이 가지고 있는 표정을 몸의 뉘앙스로, 그러니까 저는 수화의 표정이라고 하는데요, 손으로 표정을 만들어주는 거죠. 이렇게. 예, 손이 어디 있느냐에 따라 이 사람이 거들먹거리는 표정 줘보세요. 그러면 <laughs> 이렇게 얼굴, 이게 아니라 이렇게 바로 자세가 이렇게 든, 예, 거들먹 뭐 그러면 이 몸이 움직이는 거예요. 손과 몸이 움직여서 표정을 도와주는 거죠. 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것은 표정이 중요하다라고 배우셨겠지만 표정과 함께 몸의 표정, 몸의 몸짓이 되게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. 상대적으로 난 표정이 없는데 라고 고민하셨던 분들은, 아, 내가 이런 때 동작을 어떻게 했덜까? 예. 조금 싫은 사람이 오면 다리를 꼬아. <laughs> 다리를 꼬세요. 예. 다리, 제가 지금 이렇게 해서 하체가 안 보이지만 다리 꼬고 하는 거랑 다리 안 꼬고 하는 거랑 느낌이 다를걸요? 예. 왜냐면 이런 거죠.
이렇게 되는 거죠. 자, 해보세요. <laughs> 네. 몸이 자연히 뒤로 어떻게 자세를 앉은 거야? 이렇게 생각, 이렇게 되면 좀 다르죠. 네. 그러니까 이런 겁니다. 네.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몸의 뉘앙스거든요. 이 뉘앙스가 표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. 수화에서는 그래서 이 세세한 것들도 같이 함께 쓰시라라는 이야기들을 드리고 있는데, 기초반이니까 연습을 조금 하는 것 뿐이고요. 네. 보통은 조금 더 우리가 배우면 그냥 내가 쓰던 표정, 네. 화났을 때, 아, 울 때, 막 이렇게, 예. 그러니까 뭐 이런 거 안 하셔도 되고, 이렇게만 하셔도 울고 있구나, 뭐 이렇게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네.